그렇게 쉽게 사라지진 않겠죠?
진짜 눈부시게 빛났었지. 그렇게 굳센 마음으로 몬스터에 맞서 싸우면서 미소는 블링블링하고 나로선 그런 거 절대 못해.
이제 오니?
엄마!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일이 일찍 끝났거든. 어, 라유라, 무슨 일 있었니?
응. 응.
어,
저녁 먹기 전까지 숙제해야겠다.
아.
나 마음이 콩콩하지 않아요. 부디. 역시 신경 쓰여, 부디. 나도 라율이하고 얘기해보자. 얘기하면 뭔가. 그래! 라율을 블링브리링하게 할 수 있을지도 몰라. 할래! 부디. 그럼 그러자. 그러기로 했으니. 부디. 지금은 자자. 부디. 부디. 라율이가 집에 갔다고?
응, 라율이가 오늘 연구회는 쉬자고 했어.
어떻게 하지?
얘들아, 혹시 라율이한테 급한 볼일이라도 있어? 내가 걔네 집 알아.
어?